불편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법, 불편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법, 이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아합 왕의 비참한 최후입니다. 아람과 유다 왕국과 이스라엘 왕국 사이에 전쟁이 있었습니다. 아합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은 사돈 관계를 맺어서 동맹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아람과 전쟁을 벌이는데 이 아합 왕이 첩보를 듣습니다. 어떤 첩보를 듣느냐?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 왕만을 노린다. 이런 첩보를 듣습니다. 그래서 비열하게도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왕복을 입히고 자기는 그냥 왕이 아닌 신하인 것처럼 평상복을 입고 갑옷을 입고 전쟁에 나가게 됩니다. 첩보대로 아람 왕은 군대 장관들에게 다른 사람하고 싸우려고 들지 말고 이스라엘 왕만 노려라 합니다. 다른 말로 아합만 노려라 합니다. 처음에는 왕복을 입은 유다 왕 여호사밧을 보고 저 사람이 이스라엘 왕이구나 그리고 달려들었는데 소리를 지르고 그 얼굴을 보니 아닙니다. 그래서 도대체 이스라엘 왕은 어디에 있는 거야? 이렇게 찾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무심코 한 병사가 화살을 쏩니다. 근데 그 화살이 하필이면 아합 왕에게로 향하여 와서 어디에 그 화살이 박히는가? 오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왕의 오늘 말씀 여러분 34절을 보세요. 솔기에 그 화살이 맞습니다. 솔기가 뭐예요? 솔기가 뭔가요? 솔기가 데베크예요. 히브리어로. 뜻은 이음새라는 뜻이에요. 갑옷과 갑옷 사이에 이음새예요. 갑옷과 갑옷 사이예요. 쇠와 쇠 사이에 이어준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거기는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 갑옷과 갑옷 사이에 이음새로 화살이 확 박힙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피가 나기 시작하는데 얼른 후퇴해서 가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여러분 35절 보세요. 전쟁이 맹렬하니까 이 아합 왕이 탄 마차가 진영 밖으로 나갈 수가 없는 겁니다. 앞에도 막히고 옆에도 막히고 뒤에도 막힙니다. 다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피가 철철철철철철철철 흐르고 또 흐르고 또 흐르고 또 흘러서 결국 그 자리에서 아합 왕은 죽게 됩니다. 해가 지고 전쟁이 이제 끝났을 때 이스라엘 왕 아합은 죽었습니다. 그걸 알고 백성들이 37절에 사마리아로 돌아가서 아합 왕의 장례를 치릅니다. 그리고 아합이 타고 있던 마차 병거에 피가 잔뜩 묻어 있는데 그 피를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에 가서 그 피를 씻는다. 그 아합의 피를 개들이 달려와서 그 피를 핥습니다. 그리고는 38절에 보세요. 그리고 그 개들이 아합 왕의 피를 핥는 것을 38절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다 그랬어요. 이미 하나님이 엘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것을 아합에게 뭐 하셨어요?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이 어디 나오죠? 그 말씀이 여러분 21장에 나옵니다. 21장 여러분 19절을 보세요. 열왕기상 21장 19절입니다. 제가 읽을게요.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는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엘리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아합에게 이미 주셨습니다.
여호수아 23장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선한 말씀과 불길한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은 선한 말씀입니까? 아니면 불길한 말씀입니까? 네, 불길한 말씀이죠. 불길하다, 히브리어로 라예요. 불쾌한, 불편한, 해로운 이런 뜻이에요. 이 말씀을 여호수아는 말씀을 선한 말씀, 잘 될 거야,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 하나님이 이제 복 주셔 하는 이 선한 말씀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이 불길한 말씀, 불편한 말씀, 불쾌한 말씀도 동일하게 선한 말씀처럼 완벽하게 이루어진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불편한 말씀도 소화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이 불편한 말씀, 불길한 말씀을 잘 소화하는 사람이야말로 축복을 향해서 걸어가되 안전한 브레이크를 가지고 걸어가는 인생이라고 말합니다. 자, 지금 불길한 말씀을 아합이 들었습니다. 듣고 아합은 어떻게 했죠? 여러분, 아합이 어떻게 했는가? 27절을 보세요. 열왕기상 21장 27절입니다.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그가 그 말씀을 듣고 근심합니다. 겉옷으로 보면 회개의 모양은 갖췄습니다. 금식도 하고 굵은 베옷도 입고 그리고 굵은 베에 누워서 이제 풀이 죽어서 잔뜩 회개하는 모습처럼 보입니다. 겉모습은 회개의 모습인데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불길한 말씀을 듣고도 이 정도 근심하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은 큰 은혜를 베푸셔서 아합 때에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저주를 내리지 않기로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나 근심하는 건 불길한 말씀을 듣고 진짜 회개하는 모습이 아닙니다.
진짜 회개하는 모습이 아니기에 아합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끔찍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왜 엘리야를 통해서 아합에게 너의 미래가 이렇게 비참하게 될 거다, 이렇게 예언의 말씀을 주셨습니까? 그 말씀을 전해주신 하나님의 뜻은 아합이 듣고 그 불편한 말씀, 불길한 말씀을 듣고 회개하기를 바랬기 때문입니다. 진짜 회개와 가짜 회개는 어떻게 다릅니까? 진짜 회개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이 진짜 불편한 말씀을 잘 들은 사람의 태도입니다. 누가복음 3장 8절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그랬습니다. 불편한 말씀을 들었다면 그 말씀을 듣고 회개해야 하는데 모양만 회개를 해서는 안 됩니다. 아합은 모양만 회개의 모습을 가졌고 회개의 열매를 맺지 않았습니다. 왜 회개의 열매를 맺지 않았느냐? 가장 큰 이유 첫 번째, 그는 회개하는 삶을 오랫동안 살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우상숭배와 죄 가운데 살았습니다. 회개해야 할 때 우리가 가져야 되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태도는 즉시 회개하는 것입니다. 불편한 말씀을 깨닫고 났을 때 주님이 불편한 말씀, 힘든 말씀, 그리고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말씀을 우리가 들었을 때 우리는 즉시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가 늦춰지면 늦춰질수록 어떻게 됩니까? 근심은 하되 진짜 회개는 하지 못합니다. 회개는 뒤로 미루면 미룰수록 회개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아합이 이렇게 오랫동안 죄 가운데 있었기에 그는 회개하고 싶었지만 회개할 수 있는 힘, 회개할 수 있는 동력을 잃어버린 채 근심만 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 그는 진심으로 회개해야 하는데 회개에는 반드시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누군가에게 손해를 끼쳤다면 회개의 열매는 뭐죠? 배상하는 것입니다.
또 큰 문제가 있었다면 그 문제를 지금 돌이킬 수 있다면 돌이켜야 합니다. 용서를 구할 수 있다면 용서를 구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미 내가 죄를 저지른 그 사람이 돌아가시고 어떻게 배상도 할 수 없고 상황도 어렵다면, 그러면 하나님께 어떻게 이 회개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지를 구해야 합니다. 제가 신학대학 다닐 때 한 번은 열차를 공짜로 몰래 탄 적이 있습니다. 고향 선배님이 제가 청량리에서 원주 가는 기차를 탈 때 한 번은 같이 타면서 야, 공짜로 탈 수 있어. 내가 방법을 가르쳐 줄게. 그리고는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청량리 지하철에서 어떻게 어떻게 돌이켜 보면 그 원주 가는 기차를 공짜로 탈 수 있는 길들을 이렇게 갈 수 있게 했어요. 그래서 둘이 같이 기차에 올라서 표 검사하는 사람이 있을 때는 둘이 화장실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나와서 그리고는 원주까지 그냥 갔습니다. 그리고 원주에 도착해서 어떻게 하나 봤더니 또 기차역 쪽으로 나가지 않고 그 철로 있는 것을 하나만 건너가면 그쪽으로 또 빠져나갈 수 있는 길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시간이 좀 지나서 대학원 다닐 때 부흥회 하는데 회개합시다. 그래서 회개하게 되는데 그게 그날따라 강력하게 너 그거 도둑질이잖아. 그 강력하게 하나님이 애통하게 하셨습니다. 야, 신학생이 목사 되려고 하는 사람이 그거 몇 푼 되지도 않는 걸 아끼려고 그래 기차를 도둑질해서 타냐? 성령님이 너무 마음을 아프게 하셨어요. 이렇게 그냥 있어서는 하나님이 절대 쓰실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방법을 찾고 찾고 찾다가 그냥 갖다 드리는 것도 이상하고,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열차 값의 10배를 어떻게 열심히 마련해서 흰 봉투에 편지를 써서, 그래서 그 원주역에 가면 표 파는 분이 있잖아요. 표 파는 분에게 이 봉투, 하얀 봉투를 그 안에 넣고 해서 접고서 가서 봉투를 쑥 내밀면서 <laughs> 얘기했어요. 미안합니다. 그리고 도망왔어요. <laughs> 그게 뭐냐? 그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예요. 그 이후에도 비슷한 일이 저한테 많이 있었는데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제 동기 친구 목사님들과 <laughs> 얘기하다 보면 항상 그런 것이 제 친구 목사님들한테도 있습니다. 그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예요. 아합이 회개의 열매를 맺었다면 그는 반드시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기 위해서 나봇을 모함을 해서 죽인 것에 대하여 공개적으로 사과를 했을 겁니다. 또 변상했을 것이고 그 나봇의 포도원을 영원히 나봇의 집에 속한 것으로 다시 확정했을 것이고 우상숭배했던 죄도 회개했을 것이고 그리고 우상숭배했던 그 모든 우상숭배했던 신전들과 아세라상과 그 다음에 바알상 등을 회파하고 없앴을 것입니다. 이게 뭐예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인 거예요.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내가 주님의 불편한 말씀을 듣고 그 불편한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지지 않도록 내 삶에 돌이켰습니다. 이렇게 분명한 회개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불편한 말씀을 들었을 때 어우 불편해 하면서 근심하기만 하고 목사님은 왜 저런 말씀을 전하셔? 그리고는 불편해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되고 근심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되고 근심하는 것 자체만 해도 하나님이 기쁘게 보시고 귀하게 보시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지만 그러나 근심하는 것으로는 하나님이 그 징계와 그 저주를 돌이키지 않으세요. 그 징계와 저주를 돌이키려면 뭐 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해야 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보원 리즈라고 하는 분이 쓰신 중국의 예수가정이라는 책에 중국 지하교회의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침팅옌이라고 하는 분의 이야기를 소개해 놨어요. 중국 개화기에 이 침팅옌은 유교 전통에 깊이 뿌리내린 가정에서 자랐어요. 그러다가 선교사님이 운영하는 학교에 들어가서 공부하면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됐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됐어요. 예수님을 믿고 나서 성령님이 그에게 계속 그 양심을 찔렀던 상황이 하나 있어요. 그는 아내를 버린 사람이에요. 결혼한 아내는 사랑도 없이 부모님의 결정으로 결혼했던 구식 여자예요. 신식교육을 받은 이 칭틴옌에게는 맞지 않아요. 이 여성은 전족을 하고 있어요. 시대 감각도 뒤떨어져요. 또 촌스러워요. 도저히 이 여자와 평생을 산다는 건 도저히 살 수 없다고 그녀를 결혼을 파기하고 친정으로 돌려보냈어요. 그런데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믿고 나서 에베소서 5장 25절에 내 아내를 사랑하라, 그 말씀을 계속 주세요. 그 성경에는 아내가 예쁘거나 영리하거나 착할 경우에만 사랑하라, 이런 단서가 없어요. 촌스러워도 못생겨도 구식이어도 아내를 사랑해야 하는 거예요. 성령님이 계속 몰아붙이니까 결국 이 친팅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내를 사랑하라고 하시니까 제가 아내를 사랑하겠습니다. 이렇게 결심하고 친정으로 아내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아내에게 용서를 빕니다. 아내를 집으로 데리고 오려고 하니까 아내가 24km를 걸어와야 되는데 아내가 전족을 하고 있습니다. 전족이 뭔지 알죠? 네, 여자가 발이 커지면 예쁘지 않다고 중국에서는 어렸을 때 발을 꽁꽁꽁 싸매서 발이 자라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몸은 큰데 발은 작으니까 어떻게 걸어요? 뒤뚱뒤뚱 걸어요. 24km를 걸어올 수 없어요.
칭틴예는 그러자 포기하지 않고 그 당시 중국에서는 거의 없는, 있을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을 하게 됩니다. 그건 뭐냐 하면 전족을 한 아내를 업는 거예요. 그 아내를 업어서 24km를 걸어옵니다. 찬송을 부르며 걸어옵니다. 그리고 24km를 다 걸어서 집 문 턱을 넘는 순간에 칭틴옌과 아내에게 성령의 충만한 기름 부음이 임하게 됩니다. 그렇게 촌스럽던, 시대에 뒤떨어졌던 칭틴옌의 아내는 성령 충만한 사람으로 칭형제와 함께 훌륭한 성령 충만한 동역자로 중국 교회를 세우는 일에 놀랍게 쓰임받게 됩니다. 이게 뭐예요? 회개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하나님이 잘못했다 하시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것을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돌이킬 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또 아합을 향하여 내리고자 말씀하셨던 징계와 저주도 하나님이 돌이키시는 거예요. 오늘 불편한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그 말씀을 잘 소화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불편한 말씀을 전할 때 목사는 행복하겠습니까? 목사도 힘들지요. 그 불편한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그 말씀을 내가 회개해야 될 말씀으로 듣고 반드시 회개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회개의 열매를 맺을 때 하나님이 그 일에 대하여 돌이키시고 그 일에 대하여 멈추시고 재앙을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셨다가도 요나처럼, 요나서에 나오는 니느웨처럼 하나님이 그것을 돌이켜 내리지 않으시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다 선한 말씀을 듣고 선한 말씀을 따라 소망과 믿음을 품되 때때로 불길한 말씀, 불편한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을 잘 깨닫고 소화하여 회개함으로 안전하게 선한 말씀을 쫓아나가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불편한 말씀을 들을 때에는 반드시 회개의 열매를 맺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